자, 이제 필수예제 이십오 번인데, 아, 이제 뭐 새롭지가 않아. 벌써 세 번째다 보니까 좀 지겨울 만도 해. 뭐다? 지수에 로그가 있어요. 그러면 밑이 같은 로그를 치는데 부등식이냐 좀 더 조심해야지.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다. 뭐 이런 거겠지. 일단 풀기 전에 진수 조건 자체가 있으니까 x는 영보다 큰 게 진수 조건이라고 할 것이고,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칠 거잖아. 부등호 방향 바꾸지 맙시다. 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. 그래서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이렇게 딱 쳐주는 거야. 그럼 안 바뀌어요. 그럼 얘가 떨어지거든요. 그럼 로그 이의 x의 완전 제곱이 될 거고, 얘가 이제 분리를 좀 해주게 되면 밑이 이니까 삼 플러스 이 로그 이의 x 뭐 이런 형태가 될 거잖아. 그래서 적절히 이항해서 보면 인수분해도 너무 잘 될 것 같기는 해. 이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이 요거고, 일, 삼에 마이너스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거든. 그래서 두 근 사이가 되는 거니까 로그 이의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다 라는 거고, 밑은 넘어가도 밑인데 밑이 일보다 크니까 크게 조심할 필요 없이 이렇게 돼요. 근데 얘랑 진수 조건이랑 겹치는 거 보면 얘가 답인 거겠지. 맞죠? 그래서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새로울 게 없죠? 자, 그 다음 밑에 거 볼게요. 연립부등식은 두 식의 공통된 해가 최종적인 답이다. 그 정도만 조심하시면 딱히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십육 번 보시면, 자, 위에 거 뭐냐? 왜 이렇게 편하게 줘? x는 영보다 큰데 밑이 같잖아. 정리 다 됐지. x 팔보다 큰 거니까 요건 그냥 풀었더니 x는 팔보다 커 라고 풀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 거는 이제 진수 조건 좀 해줘야 되겠지. 자, 일단 x가 영보다 커, 사보다 커, 마이너스 오보다 커. 겹치는 건 사보다 커. 맞지? 그래서 진수 조건은 x는 사보다 커. 그 다음에 밑이 잘 정리됐는데? 그러고 보면 요거 로그 좌변은 좌변대로 정리 좀 하지 뭐. 이렇게 우변은 우변대로 정리 좀 하지 뭐. 로그 이에 얘가 로그 이에 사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? 사에 x 플러스 오 이렇게 쓰면 딱 편할 것 같기는 해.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를 로그를 그냥 떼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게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사 엑스에 플러스 이십이 되니까요. x제곱에 빼기 팔 엑스에 마이너스 이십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 십이 딱 맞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된 거지. 그래서 두 근 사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십까지 이렇게 되는 건데, 자, 최종답을 잘 내야지. 지금 두 번째 줄 자체가 진수 조건이 얘였고 답이 이거였으니까 두 번째 줄의 답이 최종적으로 사보다 크고 십과 같거나 작다가 두 번째 줄인 거고, 이게 연립부등식이다 보니까 첫 번째 줄과 또 얘가 또 겹치는 게 답이잖아. 그래서 최종답은 팔보다 큰 거고 사에서 십까지인 거니까 최종답은 x는 팔보다 크고 요렇게 마무리가 되겠다. 뭐 요것만 신경 써주시면 딱히 문제 될 거는 없어 보입니다. 와, 재미있는 문제가 많아 보이네요. 백육십이에 일 번, 삼 번에 난 왜 동그라미를 쳤을까? 어, 요거를 한번 해봅시다. 백육십에 일 번, 삼 번. 연립은 별로 어렵지가 않아. 그래서 그냥 일 번, 삼 번만 해보자. 육십이 번에.